무료급식 봉사단체 사랑의 이팝나무로부터 시작된 이야기로 노후에 돈 걱정 없이 좋은 친구들과 함께 살 수 있사오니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각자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살아왔지만 큰 성공을 이루며 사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고 세계 오이시디 국가 중 대한민국은 노인이 가장 가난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노인 중 두 명 중 한 명은 빈곤 노인으로 삶의 말로가 참으로 비참하게 살아가신답니다. 여러분 세 명 중 한 명은 암에 걸리고 노인 인구 열 명 중 한 명은 치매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지금도 거리 곳곳에 한 끼를 해결하려 급식소를 헤매는 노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 문 닫는 급식소가 많아 세상은 궁핍해져만 가고 외롭고 비참한 현실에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다고. 노인 자살률도 세계 일 위입니다. 몸이 아파도 제대로 치료를 못 받거나 약 사 먹을 돈도 없고 먹고 살 돈도 없으니 차라리 죄를 짓고 교도소에 들어가면 먹는 것과 약값 걱정은 안 한다고 일부러 죄를 짓고 들어가는 노인 전과자가 점점 늘어난다니 이 얼마나 비참한 현실인지요. 코로나 여파로 상당히 많은 상점들이 문을 닫았고 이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나이 구분 없이 실업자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살기는 이렇게 어려운데 아이러니하게도 세상은 정말 따라갈 수조차 힘들 정도로 빠르게 좋아져 평균 수명이 이십 년에서 사십 년 늘어나 오십팔 년생 기준으로 두 명 중 한 명은 백 살까지 사신다 합니다. 오래 산다는 것은 분명 축복인데 노후 준비는 미처 준비도 못하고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돈이 없는 노후 생활이란 축복이 아니고 재앙입니다. 저희가 독거노인 무료급식 봉사 단체를 만들어 오랜 세월 자원봉사를 하다 보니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노후 대책은 엄두조차 못 내고 살아가고 계시고 쓸쓸히 병마와 싸우다 자식들과도 살지도 못하고 외롭게 요양원에서 생을 마치는 사람이 너무나 많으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노인들 두 명 중 한 명은 거리에 나가 폐지를 줍고 빈병을 모으려 골목을 헤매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밥 한 끼 먹으려 무료급식소에서 줄을 서고 계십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노후 대책은 엄두도 못 내고 막막하게 살아가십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독거노인 무료급식 봉사를 하면서 현장에서 느낀 것들을 검토해가며 십여 년 동안 노인 문제를 연구하고 고심한 끝에 이팝나무 실버라이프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단체를 만들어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을 지어 여러분들을 모시려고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면 부부 중에 누가 먼저 죽거나 기력도 많이 약해져 있을 터고 그 후엔 정말 생각하기도 끔찍하지만 요양원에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을지 모를 일입니다. 그렇게 죽기엔 왠지 억울하고 외롭고 생각만으로도 무섭지 않은가요? 누구나 같은 생각일 것입니다. 이 좋은 세상 돈 걱정 없이 건강하게 고향 마을 같은 공기 좋은 곳에서 좋은 사람들과 서로 소통하고 오손도손 정나눠가며 서로의 든든한 위안이 되며 살다 죽고 싶다고 그러한 바람으로 준비하고 만들어진 단체가 바로 우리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입니다. 이팝나무는 오로지 평범한 소시민들을 위하고 사회적 봉사한다는 마음에서 누구나 가입할 수 있게 저렴하면서도 돈 걱정 없이 보다 많은 분들이 노후를 즐기다 행복하게 생을 마감하실 수 있도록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 입주 비용이 이백만 원입니다. 그것도 일시불로 내는 것이 아니고 가입비 십오만 원, 출자금 오만 원에 매월 조합비 삼만 원씩 육십 회 오 년 만기로 나누어 내시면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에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 후 월 생활비도 사십만 원으로 개인 부담 역시 크지 않습니다. 사설 실버타운이 보증금 몇 억을 내고도 월 생활비로 한 사람당 이백만 원 내는 데 비해 너무 적은 돈이라 시설이 떨어지고 먹는 것이 부실하다 생각하실 분 계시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을 공동체의 부대 시설은 최신식 최고급 시설로 더 좋으며 식사 역시 마을 공동체에 소속된 의료진과 전문가들이 철저하게 노인 전용 건강식단으로 짜서 공동체 식당 역시 최첨단 자동화 시스템으로 효율적이면서 건강을 위한 식단으로 모실 수 있게 됩니다. 일반 실버타운이 보증금 몇 억을 내고 한 달 생활비를 이백만 원을 내는데 그보다 시설이 좋으면서도 오 년 동안 내는 돈이 단돈 이백만 원이고 한 달 생활비도 사십만 원이라니까 일단 말이 안 되고 믿을 수 없고 이해 안 된다고들 하시는데 우리는 늘 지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이 많은데 그것은 십 년 전 그때 내가 왜 그것을 몰랐지? 십 년 전, 이십 년 전 그 주식을, 그 땅을, 그 아파트를 살 것을 하고 이렇게 지나고 난 후 뒤늦게 후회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하고 말도 안 된다며 무시하고 흘려보낸 일들이 불과 얼마 안 가서 실제로 일어나고 그게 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했던 것들이 이루어지고 만들어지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흔히 일어납니다. 우리가 말도 안 된다고 말할 때 자동차를 만들고 텔레비전을 만들고 컴퓨터를 만들고 전화기를 만들고 모바일을 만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내 손에 장을 지진다고 큰 소리 치던 우리는 겨우 살아가고 있지만 될 수 있다고 가능하다고 믿고 만들던 사람들은 지금 엄청난 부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참 험악하고 참 다양한 사기 형태도 많아서 아무리 좋은 의도라 할지라도 조심스럽게 살펴봐야 하고 믿기 어려운 점을 잘 압니다만 한번 끝까지나 들어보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 해도 늦지 않사오니 끝까지 드러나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 이팝나무에서는 한 달 생활비 사십만 원으로 건강식단을 꾸며 해드린다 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독거노인은 백사십칠만 가구입니다. 이분들께 매월 오십일만 원 지급되니까 한 달에 칠천오백억, 연간 구조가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아시다시피 이분들의 노후는 비참하여 노인 자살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 세계 일 등이요. 외롭게 쓸쓸히 죽는 고독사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통계가 말해주듯이 혼자서는 먹고 살기조차 힘들고 어렵고 비참하지만 독거노인들께 정부에서 주는 돈 오십일만 원을 다르게 사용해봤습니다. 제가 독거노인 백 분을 모실 집을 지어놓고 어른들께 나오는 정부 수급비 오십일만 원으로 생활을 꾸려보았습니다. 백 분의 총 정부 수급 비용은 오천백만 원입니다. 고기, 생선, 채소 등 건강식단으로 한 달 계획을 미리 짜서 일 개월 식비를 계산해보니 식대비 약 천오백만 원 추정되었고 식사 준비를 하고 케어할 사람 여덟 명과 보조 알바 네 명의 비용 천팔백만 원, 물세, 전기세, 연료비, 청소비 등 기타 비용 오백만 원, 남은 돈 천삼백만 원은 개인별 용처로 십삼만 원씩 드리면 독거노인들께 드리는 정부 수급 비용 오천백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어른들이 살 집을 공동체로 만들어 올바르게 모신다면 혼자서는 힘겹고 비참하게 살던 것이 최소한 먹고 사는 걱정은 없었고 넉넉하진 못하여도 큰 근심 없이 살 수 있게 됩니다. 모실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좀 더 많은 사람을 모신다면 천 명이면 오억 천만 원으로 만 명이면 오십일억으로 더 풍족하게 어르신들을 모실 수 있게 됩니다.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려본다면 가양동에 혼자 사시는 김씨의 한 달 식비에 대한 가계부인데 과연 얼마 들었을까요? 마트에 가서 쌀 십 킬로그램 삼만 원, 라면 한 박스 스무 개짜리 이만 원, 국수 한 봉지 삼천 원, 계란 두 판 만원, 시장 가서 반찬 세 팩 오천 원짜리 여섯 팩 일만 원씩 오 일에 한 번, 반찬값 육만 원, 콩나물국, 김치찌개, 된장찌개 등을 일주일에 두세씩 번갈아 해먹는데 삼만 원, 일주일에 한두 번 삼겹살, 생선 등 먹는데 사만 원, 양념값 이만 원, 도시가스비 일만 원, 수도료 오천 원, 전기세 이만 원, 한 달 식비는 이십사만 팔천 원 들었습니다. 물론 지역에 따라 개인 성향에 따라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김씨의 전체적인 식생활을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잘 먹고 잘 살지는 못하여도 서민들의 일반 생활로 볼 때 비참할 정도는 아닙니다. 독거노인들이 정부 수급비 오십일만 원으로 어렵게 사시는 이유는 그 돈으로 방세도 내야 하고 전기세, 물세, 가스비 등 각종 세금은 일반인과 똑같이 내며 병원비, 약값 등 모든 생활에 드는 비용을 스스로 혼자 해결해야 하니 부족하게 됩니다. 김씨의 예를 보더라도 집만 있다면 우리가 마을 공동체 실버타운에서 입주회원들이 내시는 월생활비 사십만 원으로 식생활은 충분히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게 되고 특히 많은 사람들이 함께 생활하면 월생활비 사십만 원이 천 명이면 생활비 사억으로, 만 명이면 생활비 사십억으로, 십만 명이면 생활비 사백억으로 공동체 마을 내 곳곳마다 단체 식당을 두어 사람마다 각자의 음식 선호도나 건강 상태에 따라 당뇨가 있으신 분은 그에 맞는 식단으로 고민식당으로, 암 환자는 그에 맞는 항암 식단의 식당으로, 면역력이 약한 분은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식단의 식당으로 각각 기호에 맞게 건강에 맞게 모실 수 있으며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니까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갈 최고급 실버타운 마을 공동체는 아파서 움직이기 어려울 때 가는 요양시설이 아니라 육십 세 이상의 건강한 사람들이 모여 고향 마을처럼 공기 좋은 곳에 마을을 만들어 평소 알고 지냈던 이웃들은 물론 노후를 함께 지낼 친구들과 함께 산책을 다니고 수영, 당구, 탁구, 헬스, 댄스 등 스포츠 시설과 전문 의료진이 배치된 병원에서 꾸준한 전문의 건강상담, 스포츠 마사지 시설, 재활치료시설, 영화관, 도서실, 파크골프 등 문화 스포츠, 의료복지 전반을 갖춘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입니다. 여러 명이 함께 자는 숙소가 아니라 싱글 아파트식으로 각각 독립된 공간에서 개인 프라이버시와 독립생활을 유지하면서 공동체를 통해 식사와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 건강 돌보미, 취미활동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노인 전용 주거시설로 고급 호텔 수준의 고품격 생활을 즐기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철마다 함께 여행도 다니고 함께 가꾸고 함께 배우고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고 함께 즐기다가 아들 손주가 보고 싶으면 한동안 보러 갔다가 다시 마을 공동체에서 이웃과 다시 생활하는 가장 이상적인 실버세대의 꿈의 주택 이팝나무 공동체 마을로 노인들의 파라다이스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니까 먹는 건 가능하겠다 싶으시죠? 그럼에도 여러분은 또 뭔가 말을 하고 싶고 마을 공동체를 최고의 시설로 짓는다는데 무슨 돈으로 엄청난 시설을 짓는다는 거지? 이런 의문을 던지고 싶으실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 입장이라도 그런 의문이 들 것이기 때문에 당연한 생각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오 년 동안 내시는 이백만 원으론 한 평짜리 집 짓기도 버겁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팝나무 실버라이프에서는 마을 공동체 입주 자격 조건이 모두 똑같은 것이 아니라 가입하시는 단계별로 순차적으로 다릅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칠 차. 뒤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점점 그 부담을 지고 돈을 더 내게 됩니다. 지금 가입하시는 여러분들은 이 차에 해당되십니다. 가입하시는 회원수에 따라 삼 차 시기가 정해지는데 곧 있을 삼 차에는 여러분이 오 년 동안 내시는 돈이 삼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사 차 그리고 오 차에도 역시 상당히 오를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부지 확정된 충남 금산, 충북 영동 경기 지역 등 세 곳 부지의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이 일 차, 이 차, 삼 차로 지어지는데 한 곳에 일만 세대에서 삼만 세대 짓는데 지역에 따라 이천억에서 오천억의 기금으로 짓게 됩니다. 이백만 원 가지고 혼자서는 한 평짜리 집 짓기도 어렵지만 여러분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엄청난 자금을 만들어 우리가 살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을 지어서 회원 여러분들을 돈 걱정 없이 건강하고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도록 하는 것이 이팝나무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입주 총액이 오르는 이유는 처음 시작하고 누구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할 때, 사기 아니냐고 별의별 억측을 말할 때 믿고 힘을 주고 그 마음을 보태준 분들께 그 혜택과 보장을 주는 것이며, 우리가 하는 일은 사람이 많아야 가능한 일이기에 초창기인 지금 말도 안 되는 최소의 금액으로 입주회원 모집을 하고 있으며, 국민연금이 초창기 때 앞날을 보고 내신 분들이 지금 혜택을 받듯이 다 만들어 놓고 모집하면 모를까, 어떻게 믿을 수 있지 하시며 믿지 못하시는 분들은 점점 오른 가격으로 뒤늦게 가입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초창기니까 여러분께 기회가 오는 것이고 정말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단돈 삼만 원으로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아니다 싶으면 중도에 탈퇴하셔도 내신 입주회비를 전액 돌려받을 수 있사오니 늦기 전에 이것 하나만은 들어두셔야 노후가 보장될 것입니다. 혼자 살기는 도저히 어려운 우리입니다만 모여 함께 살면 그 힘이 커져 풍족하게 잘 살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 이팝나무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이 생긴 이유입니다. 조금이라도 가능하다면 우리 모두 힘을 합치고 마음을 모아 반드시 이루어내야 합니다. 너무 싸서 도저히 납득 안 간다며 우리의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을 마치 사기꾼 취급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평생 살아오시면서 남을 위한 봉사하는 마음이 없으셨고 복지에 대해 깊게 생각 못 해보신 분들이십니다. 조금만 깊게 생각하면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큰 일이고 노인 빈곤을 없애는데 정말 간절하게 필요한 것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가 못하는 일을 일개 서민단체가 한다 하니 못 믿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합니다. 지금까지 정부가 서민들을 위해 해주는 것은 국민에게 세금 걷어가서 그 세금으로 자기들 배부터 채우고 서민들에겐 운운해 달래주듯 사탕 하나씩 물려주는 일이 다였기에 이팝나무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이 나서게 된 것입니다. 세상이 하수상하고 몰지각한 사람들 때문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 조심스런 마음 헤아리지만 기회가 주어질 때 가입하시길 다시 한번 권장드립니다. 이팝나무가 하려는 진솔한 마음이 통해선지 벌써 우리의 꿈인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 부지가 확정되어 설계 작업과 부지 조성에 들어갔습니다. 함께 하시면 더불어 같이 살아가는 것이고 아니다 싶으시면 본인 스스로 외롭게 노후를 사시면 됩니다. 우리 이팝나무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은 투명하게 진행하는 봉사단체로 출자금과 월 입주회비는 들어오는 그대로 은행에 보관하는 시스템으로 가입하시면 개인 모바일 앱을 만들어 드리는데 그곳에 본인 적립 금액으로 매월 정산 처리되며 차곡차곡 모아져 원금 손실 없이 그대로 모아지기 때문에 매 실시간 휴대폰으로 알 수 있도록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 일은 한치 앞도 모르는 바 가입하시고 본인 사정으로 부득이 공동체 마을에 입주 못하시게 되거나 사망 시에는 가입비를 제외한 출자금과 월입주회비 전액 돌려드립니다. 오 년 동안 내는 돈 다 합쳐도 이백만 원밖에 안 된다고 얼마 안 되니 난 입주할 때 한꺼번에 낼게 하시는 분이 있으신데 이런 분은 평생 입주 못하십니다. 왜냐면 우리 조합 시스템은 한꺼번에 많은 사람이 모인다고 다 수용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반드시 매달 조합비를 육십 회, 오 년을 넣어야만 입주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야 가입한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입주를 할 수 있도록 정확한 데이터를 뽑을 수 있고 회원 모두에게 끝까지 편안한 노후 생활을 책임지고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오랜 세월 계획하고 오로지 서민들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이팝나무는 오로지 서민들의 희망이 되고 싶어 만들어진 단체이므로 여러분 노후를 위해 아무리 어렵더라도 이팝나무 마을 공동체 최고급 실버타운 만큼은 반드시 꼭 가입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행복한 노후를 기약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마땅히 그에 상응하는 그 무언가가 있기에 혜택이 주어지는 것이죠. 여러분은 초창기에 가입하심으로 오 년 동안 내시는 입주 총액도 적고 매월 내시는 생활비도 적게 내시는 것입니다. 어차피 시설을 짓고 운영하려면 그에 합당한 자금이 확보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후 삼 차, 사 차 등 뒤에 가입할 회원님들이 여러분이 적게 낸 만큼 더 내시고 가입하실 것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가입해 두셔야 좀 더 빨리 입주하실 수 있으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 차 때도 미루시다 손해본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팝나무 실버라이프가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노인들을 모시지만 조직을 운영하는 데는 반드시 지켜야 할 규정과 규칙이 있으므로 돈 부담이 적을 때 가입하셨음 하는 바람 때문이며 나중에 가면 가입하시고 싶으셔도 돈이 없어 가입 못하시는 분들이 생길 텐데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입니다. 이팝나무 실버라이프가 꿈꾸는 노인복지는 정말 없으신 노인들이 남은 노후라도 돈 걱정 없이 좋은 친구들과 편안하게 사시다 가시는 것이므로 나중에 후회 마시고 이렇게 저렴할 때 꼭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마을 공동체에 가입하시려면 가입비 십오만 원, 출자금 오만 원, 월회비 삼만 원에서 처음 가입하실 때 내시는 돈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이후 월회비 삼만 원씩 오십구 회 오 년 만기로 자동이체로 하시면 이팝나무가 짓는 최고급 마을 공동체에 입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 후 먹고 자는 것은 물론 사우나, 풀장, 스포츠 마사지 시설, 헬스, 파크, 골프 등 모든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생활비는 사십만 원입니다. 가입을 희망하시는 분은 가입계좌 카카오뱅크 삼삼삼삼 일오 칠오삼 칠영사 이 유종철 사랑 이팝나무, 하나은행 삼칠삼 구일이사칠팔 팔육사영칠 유종철 둘 중 한 곳에 계좌이체 이십삼만 원 입금하신 후 이름, 성별, 주민번호, 전화번호, 희망지역인 충남 금산, 충북 영동, 경기지역, 영남지역, 호남지역, 강원지역 이 중 한 곳을 선택하셔 문자로 보내주시면 사업자 회원 증권과 모바일 앱 회원번호를 만들어서 보내드립니다. 이로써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정식 회원이 되셨으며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원하시는 곳에 입주하셔 친구들과 즐겁고 행복하게 노후를 보내시면 됩니다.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마을 공동체는 개인 룸과 부부룸 두 형태로 지어집니다. 부부가 입주 시에는 미리 부부룸을 신청하시고 두 명분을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번에 양도가 가능하므로 자식이 부모님을 위해, 같이 살고픈 친구를 위해, 도와주고픈 사람들을 위해 들어뒀다가 선물처럼 드려도 좋을 것입니다. 주어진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